손 위치가 가운데, 체중은 가운데에서 뒤쪽으로. 백스윙 할 때 머리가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느낌, 다운스윙 할 때 배가 들리면서 피니쉬가 무너지는 느낌. 아이언을 잘 치고 싶은 플레이어가 되고 싶으시죠? 제가 4가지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. 꼭 따라해 보세요. 첫 번째로는요, 양손이 정중앙이 아니라 왼쪽 허벅지 쪽에 가깝게끔, 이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. 두 번째로는 체중이 왼발 쪽에 60%, 오른발 쪽에 40% 이렇게 놓고, 세 번째로는 머리를 공선상에다 두고 바로 오른쪽 어깨가 펼쳐지게끔 뒤로 회전. 이 상태에서 다운스윙 할 적에는 오른쪽 팔꿈치를 공 방향 쪽으로 필 수 있는 느낌. 요 느낌만 있으시면은 필드에서 훨씬 정확하고 멀리 갈 수 있는 아이언샷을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. 보시죠.